이거 선풍기 좀 바꿔주실 분, 이거 배터리가 다 됐는데.
Fly dope swaggy, that's how I roll. Stepping through the crowd, yeah, I'm feeling so supreme. Feeling so supreme.
You know we don't play, stay out the way. Check out this look on my face. I'll come save the day, give me my cape. Look at I'm flying away. Five star cream of the crop, go and make spot. Go and put the cherry on top. This one can't be stopped, giving them shock. It's really like that, don't believe me, just watch. Wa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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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ch. Don't believe me, just watch. Wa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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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ch. Don't believe me, just pulling up, me and my friends. Big boy spins, just might start up a trend. You don't wanna go up against, no offense. Might wanna check on your lens. They know when this drop, everyone stop. Ain't no more room on top. This one can't be blocked. Give me my props. I'm really like that. Don't believe me, just watch.
어, 일단 오늘 전반적으로 뭐 금요일 연습 세션을 이제 마무리한 시점인데 시작은 나쁘지 않다. 어, 나쁘지 않고 어, 무난무난합니다, 아직까지는. 사실 뭐 피트 스탑을 하고 뭐 타이어 교체를 하던 뭐 급유를 하던 크게 사실 바뀐 거는 뭐 못 느끼겠는데, 제일 크게 이제 이- 있었던 변화가 이제 차량의 섀시가 변경이 되다 보니 어, 좀 약간 작년과는 또 다른 어, 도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팀 입장에서도 그리고 드라이버 입장에서도 작년에 빨랐던 페이스의 차량을 그대로 가져갈 수 있었지만 더 빠를 수 있다라는 뭔가 팀, 팀의 무언 확신이 있어서 그 영 점 이삼 초를 더 줄여보고자 큰 또 이런 도전을 또 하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타이어든 뭐 규정이든 보다 이 드라이버 지금 오로지 개인적으로는 그런 새로운 차량에 대한 셋업을 맞춰 나가는데 좀 많이 중점을 두고 있고, 그, 어, 사실 작년 차 그대로였으면은 또 더 빨랐으려나 싶기도 한데 일단은 뭐 그래도 나쁘지는 않다. 어, 새로운 도전은 언제나 환영이지만 그래도 두려움은 있다. 뭐 그 정도.
사실 이제 이번 시즌을 시작을 하기까지도 쉽지가 굉장히 않았고, 또 후원사를 모집을 해서 어, 시트에 앉기까지 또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는데, 그만큼 올해는 어, 이 스티어링의 무게감이 그 어느 해보다 좀 묵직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프로 드라이버로서 딱 그 결과물 한 줄이 필요한 해가 아닌가. 그게 바로 이 시리즈 챔피언인데, 많은 분들께서도 기대를 해주고 계시고, 그리고 저 또한 아, 올해 정도면은 경쟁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드니까 시리즈 챔피언에 한번 도전을 진지하게 임해볼 생각입니다.
Always fucking around. Ain't got a clue how to claim a virtue. American playboy. Should've hit the brakes. American American playboy. Take a bite of the fruit. American playboy. Clinging to faded youth now. What you gon' do? What you, what you gon'
I don't buy it, 'cause I, now I see the way the rain falls off a leaf, married to the air of temporality.
Should've had it down by now. Always fucking around. Ain't got a clue how to claim a virtue. What you gon' do? What you, what you gon'
일단 오늘 예선을 어, P six, 어, 육 등으로 마무리를 일단 했고요. 어, 뭐 결과적으로 보았을 때는 좀 아쉬운 뭐 그리드일 수 있지만, 사실 내일 레이스를 준비를 해서 또 setup을 보고 포지셔닝을 한 게 또 있기 때문에 음, 묵묵히 그냥 내일 결승 레이스를 준비를 또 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보시다시피 지금 모든 레이스카들이 또 분주하게 차량 setup을 다 보고 있는 상황이고, 어, 오늘 예선 같은 경우에는 날씨가 일단 뭐 가장 크게 변수가 있었죠. 그래서 굉장히 또 오락가락 할 뻔했던 날씨였지만 다행히 이제 육천 경기 예선 때는 어, 마른 노면으로 다행히 또, 어, 예선을 다 Q one, 투 주-, 주행을 할 수 있었고, 음, 아무래도 이제 타사 타이어 브랜드에서 좀 더 압도적인 어, 스프린트 페이스? 그러니까 음, 뭐 한 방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넥센 진영이 좀 약간 암울한 감이 좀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넥센 진영 안에서는 사실 자신 있다. 뭐 이 정도로 어, 어떻게 한 줄 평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새로운 시즌 규정의 변화와 또 새로운 선수들이 합류하면서 더욱더 다채롭고 역동적으로 흘러갈 이천이십오 년의 슈퍼레이스 챔피언십입니다. 칠 번 그리드 서한지피의 장현진, 육 번 그리드 원레이싱의 최광빈. 그렇습니다. 이제 레이서들이 포메이션 랩을 하고 있습니다. 이 포메이션 랩 무엇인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포메이션 랩은 경기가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차량 상태라던가 드라이버의 상태 모든 것들을 checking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자, 이렇게 돌아서 랩 전체를 한 바퀴를 이렇게 천천히.
이제 앞쪽에 있는 이 세이프티카가 빠지고 나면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시작될 겁니다. 자, 용인 에버랜드 스피드웨이 사 점 삼사육 킬로미터의 이 코스를 서른다섯 바퀴를 돌게 되는 일 라운드 개막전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가 가장 긴장되거든요.
예.
자, 숨죽이고 스타트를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선수들의 본격적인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오네 슈퍼레이스 챔피언십 토요타 가주레이싱 육천 클래스의 일 라운드 개막전 경기입니다. 시작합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이창욱과 노동기 선수가 속도를 빠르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노동기가 좀 빨랐죠?
자, 이십사 번.
American playboy, take a bite of the fruit. American playboy, clinging to faded youth now. What you gonna do? What you, what you gonna
자, 세이프티카가 네, 발령이 됐습니다.
자, 세이프티카가 발령이 됐다는 것은 어, 코스에 어, 문제가 생긴 거죠.
예.
네, 네, 자, 이제 준비를 이제 천천히 해야 되겠죠. debris는 거의 다 끝난 것 같고요.
예.
자, 재스타트입니다.
자, 이제 다시 시작이 됐습니다.
By now, always fucking around. Ain't got a clue how to claim a virtue. American playboy, should've hit the brakes. American playboy, you're addicted to the chase. American playboy, take a bite of the fruit. American playboy, clinging to faded youth now. What you gonna do? What you, what you gonna do?
아, 일단 뭐 이번 경기 사실 재밌게 했고요. 최대한 재밌게 풀어나가려고 했고 뭐 큰 이변 없이 그냥 무던하게 했습니다. 아, 처음에 이렇게 무리하지 않아서 레이스 초반에 대시를 많이 하지 않았는데 나중에 좀 후회가 되기도 했어요. 왜냐면 후반기 페이스가 또 따라와 주질 않아서 뭐 자신 있게 자신감 있게 내어줬지만 이제 다시 추월하기는 좀 쉽지 않았고, 그래서 뭐 여러모로 참 뭐 배움이 많은 그런 레이스. 어, 다행히 이제 레이스 페이스가 너무 떨어져서 이제 타이어 교체를 하고 나서 이 에스씨 상황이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기회가 되어서 어, 후반부에 그래도 좀 추월하면서 올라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다행히 한 오 등까지? 네, 십사 등에서 오 등까지 올라왔던 것 같은데 아쉽지만 또, 또 다른 이변이 있었습니다. 네, 뭐냐, 코스 이탈. 네, 십오 번 코너에서의 약 일곱 번, 일곱 번이죠. 일곱 번의 코스 이탈이 있어서 거기에 이제 이십 초 페널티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 최종 결과는 팔 등인데 지금 앞에 있는 그리드에서도 더 지금 초과, 더 가산점이 붙을 수 있는 페널티 심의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최종 결과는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간 때는 결과가 좀 바뀌어 있지 않을까. 아, 이렇게 개막전이 또 마무리가 되었는데, 네, 저도 사실 겨우내 준비했던 걸 다 보여드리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고, 가장 큰 뭐랄까 좀 좋았던 거? 이런 거는 체력이 삼십오 랩 동안 과연 이 더운 날씨에 얼마나 버텨줄까 뭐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아 정말 많이 버텨줬습니다. 진짜 많이 든든하게 딱 내렸을 때 원래 다리 힘이 좀 풀려야 되거든요. 근데 이번 경기는 멀쩡하게 일어섰다. 아, 여유가 좀 있었던 것 같고 다음 경기 영암으로 갑니다. 영암에서는 좀 더 보완할 것들 많이 보완하고 여러 숙제들을 다음 테스트 때 좀 더 보완해서 어, 이 라운드 영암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고생하셨어요. 꿀벌대장 화이팅!